자, 모든 항 양수다. 어쨌든 등비수열이다라고 하면 우리는 A와 R로만 표현하잖아요.
네.
그럼 A와 R로만 표현해야지. 그럼 이걸 먼저 적용시키고 정리하는 게 아니라 얘를 먼저 정리하고 시그마에 적용시키겠다.
네.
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뭐 등비수열 합공식 써도 되고 4개밖에 안 되니까 일일이 다 써도 되고, 등비수열 합공식 쓰면 1 빼기 R 분의 첫째 항 이거죠? 그 다음에 1 빼기 R의 4승이 되겠죠.
네. 네.
일단 놔두시고요. 그 다음 이놈 정리합시다. 이놈 정리하면 AR의 K 빼기 1승 맞아요?
네.
그 다음 AR, 그 다음 AR 4승 됐나?
네.
A, A 한 개 날리고, 그러면 RK 빼기 1승 분의 AR의 5승이고요.
네.
그 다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합시다. A 이렇게 놔두고요. R의 K 빼기 6승.
네.
이해 갔습니까?
네.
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. AR의 6 빼기 K승.
음.
그런데 선생님은 공 N의 개수를 1로 만들라고 했죠.
네.
그럼 얘도 이거 자체 등비수열인 게 뭐냐면 A 곱하기 R분의 1의 K 빼기 6승으로 쓸 수 있단 말이야.
음.
그럼 N의 개수가 1이 맞죠? 그러면 공비가 R분의 1인 등비수열이 된다.
네.
그럼 얘도 등비수열 합공식 쓸 수 있는 거야.
네.
그럼 얘는 R분의 1 빼기 1로 합시다. 얘는 1 빼기 R로 했잖아요.
네.
R분의 1 빼기 1로 합시다. 그러면 이거 분해. 자, 중요한 건 얘가 시키는 게 첫째 항이지.
네.
얘가 첫째 항, 이거 첫째 항 마이너스 5승이죠.
네.
그래서 AR의 5승, 이게 첫째 항이 있네요.
음.
그 다음 R분의 1의 6개 승 빼기 1이 되겠죠.
네.
이해 갔습니까?
네.
그럼 이제 좀 정리를 해서 이거랑 연립을 좀 푸는 것 같은데, 얘는 일단 분모 문제 R을 곱하겠습니다.
네.
그럼 이렇게 이렇게 되겠죠.
음.
또 R의 6승을 곱하겠습니다. 그럼 R, 아니네. 여기 R의 6승 여기 있죠?
네.
넣어주자. 됐니?
네.
1 빼기 R 분의 A에 1 빼기 R의 6승 189.
음.
그 다음 위에 거는 뭔가 비슷하지?
네.
됐어요? 그럼 이렇게 합시다. 뭐 여러 가지 연립방정식 푸는 방법 있지만 나눌 거야. 이렇게 나눕시다.
네.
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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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
됐죠? 아, 그 다음 이런 거 합공식 쓸 때 있잖아요.
네.
R은 1이 아니다라고 항상 생각해줘야 돼. 1 빼기 R분의가 들어가니까.
네.
그리고 얘는 3으로 약분하면 15, 63. 또 3으로 약분하면 21, 5가 되겠네요. 그러면은 1 빼기 R 4승 분의 1 빼기 R의 6승은 5분의 21입니다.
네.
얘는 인수분해를 이용해서 더 약분시킬 수 있는데 그냥 합시다.
네.
그 대신 R의 제곱을 잠시 t라고 합시다.
네.
그러면 요렇게 요렇게 곱할 거예요. 그러면 5 빼기 5t 세제곱이죠.
네.
그래서 21 빼기 21t 제곱이죠. 5t 세제곱 21t 제곱 플러스 16은 0이 될 거고요. 1, 5, 마이너스 21, 0, 16, 1로 하면 되겠네. 됐나?
음.
이거고요. 그 다음 1, 5, 4, 4 개꿀딱.
음.
그래서 R은 t는 1이거나 t는 4죠.
네.
T가 마이너스인 거는 신경 안 쓰지? 따라서 R제곱이 1이거나 R제곱이 4거나.
네.
근데 여기 뭐라 돼 있냐? 모든 항이 양수니까 R은 양수죠.
네.
R은 1이거나 R은 2거나. 그러니까 이거 생각 안 해줬으면 틀렸죠.
아.
맞죠? 여기서 또 시간 낭비했을 수 있겠죠. 한 번씩 이렇게 함정을 넣어요.
음.
쌤도 속고요. 합공식 쓸 때 공비가 1인 경우는, 그러니까 우리는 생각하죠. 공비가 1인 경우 그리고 공차가 0인 경우 다 없다고 생각하잖아. 근데 이제 모수는 못 찾죠. 뭐 등차 수열은 찾을 수 있지만, 막 찾기 쉽지만 등비 수열은 R이 1이 아닌 이유가 있나? 그럼 R이 1인 것도 해줘야 되나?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단 말이야. 그래서 합공식 쓰게 되면 R은 1이 아니다라고 해줘야 돼.
네. 네.
R이 1일 때도 물론 해줘야 되고 R이 1일 때 모수는 빨리 밝혀야 됩니다. 합공식 쓰기 전에.
네.
얘는 R이 2인 경우다. 됐죠?
네.
어딨노? A와 R 관계식. 이거 넣어봅시다. R이 2라고 했죠?
네.
그럼 얘는 마이너스 1분의 A에다가 R이 2면 16, 마이너스 15죠.
네. 네.
그래서 15A는 45, A는 3이죠.
네.
그래서 AN은 3 곱하기 2의 n-1승이고 A3을 찾는 거니까 12가 최종 답이겠네요. 됐습니까?
네.